자, 파엠 가겠습니다. 약간 2회차 같은 1회차일 수 있어요. 제가 파엠 고수기 때문에 초반에 약간 2회차가 될 수 있습니다. 절대 2회차 아니고요. 그냥 처음 하는 거예요. 당황하시면 안 돼요. 처음 하는 거야. 처음에 로딩이 좀 길던데. 아, 저장했어요. <laughs> 저장했습니다. 일단 사실 난이도는 캐주얼만 하면 문제 없어요. 우린 처음이니까 노멀에 캐주얼 하겠습니다. 캐주얼 맞지? 그쵸. 처음이지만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 전작부터, 아니 전작이 아니지, 되게 유명한 게임이에요. 매니아층이 많은 게임이야. 이번 장도 평이 되게 좋아요. 정말 좋아요. 이렇게 스토리 부분은 애니메이션 되게 많아. 간질한다. 그쵸? 괜찮지 않아? 지금 나오는 병사들이 실제 병종이야. 저 페가수스 실제로 있어요. 기병도 있어요. <laughs> 그럴리가. 그럴리가. 야, 이 아저씨 그거 같지 않아? 그 위쳐에 나오는 그 아저씨 아나? 그 아저씨 게롤트인가? 저기 사복검이야? 칼인데 뱀처럼 막 나가는데? 저 무협지에서 봤으나. 뱀 같은 거 막. 야, 한손검에 방패면은 사기캐 아니냐? 소울 칼리버? 나 저거 애니메이션에서. 무협 애니메이션. 배빵. 하지만 조금 짧았고요. 벗길 수 있었는데? 그러네. <laughs> 야, 칼로 막는데?
赤き谷を覚えているか、ネメシス。
어? 붉은 계곡.
死ね死ね死ね。
지네.
貴様が私から全てを。
근데 되게 화려하게 싸웠는데 마지막엔 칼빵이야. 좀 잔인하긴 한데요. 뭔가 좀 마지막엔 추하지 않아? 애들 구경하고 있어. <laughs> 실제 게임도 구경합니다. 마지막에 좀 추해. 잔인한데 추해. 어?
お母様。
엄마? 엄마? 야, 칼이 엄마야? 칼이 엄마예요? 어머니 유품? 그럴 수 있구나. 엘프. 여러분이 좋아하는 로리입니다.
お主、そこで何をしておる？
진짜 애니메이션 같지 않아? 진짜 애니예요. 게임 스토리 부분이요. 이렇게 애니예요.
あや。いかにしてここに入り込んだのか知らぬが、わしの寝顔を盗み見るとは、なあ。
<laughs> 훔쳐볼 것도 없다.
はあ、まったく。もそっと近うよれ。
로리 엘프는 별로야?
お主の姿をよく見せよ。
야, 심지어 로리 바바인데? 말투가 이게 할머니 말투라며요. 일단 남자랑 역캐 했는데 역캐가 좀 이뻐요. 카무이가 좀 이뻐. 근데 <laughs> 역캐하면은 왠지 남자를 꼬셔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남캐 하겠습니다. <laughs> 남자 꼬시는 건 좀 내 취향이 아니야. 다음 회차 때 역캐 할게. 남캐도 잘생겼어요. 근데 이번 작은 애 낳을 수 있나?
ほう、知らぬ顔のようじゃの。
애는 낳을 수 있나?
一体何者じゃ。
못 낳을 것 같은데. 내 정체는 바로 유령이지.
空ごとを吐くでない。わしをからかうのも大概にするのじゃ。
사실 이거 제가 어제 해봤는데 사신까지 해도요, 결국엔 인간 골라야 돼요. 똑같습니다.
お主、人間というとな。
대사마저 똑같아요.
ならば名を名乗れ。俺、徳千子。
이게 할머니인 것 같아. 말투 할머니야. 절대 어린 건 아닌 것 같아. 자, 나알로 하죠. 아니요? <laughs> 아니요? 저기요? <laughs> 저기요? 나름 이해차입니다.
なるほど。さすがは人の子、耳慣れぬ名じゃのう。人間なればこれにも答えられよう。何の節の何の日の生まれじゃ。
생일 물어보는 건데 이거는 이번에 고봉이 생일을 보죠. 9월 17일 고봉이 생일입니다. 어?
何、わしと同じとは。
생일 같아?
おかしな偶然もあったものじゃ。
제가 초반부 해봤는데
何やら懐かしい心地 がするが、わ しはもう一眠りするか
내 생일 너도 같다던데? 무조건 같다 하는구나. 역시 우린 운명이야.
な。
역시 우린 운명.
はじめ、近い。
제가 나한테 빠졌네. 아이, 나한테 빠져버렸네. 아이, 그냥 나 꼬시려고 그냥 생일 같다고 계속 뻥치는구만. 아, 나 쉬운 남자 아닌데. 아이, 뭐 그럴 수 있지.
おい、そろそろ起きろ。またあの夢でも見てたか。
이 꿈을요 한 번만 꾸는 게 아닌가 봐요. 근데 뭐야, 전쟁 꿈도 있는데? 아, 꿈을 두 개 꾸는구나. 전쟁 꿈을 꾼 다음에 소녀 꿈을 꾸나 봐요.
お前の話を聞く限り、そんな奴には会ったことはねえんだがな。まあいい、そんなもん忘れちまえ。戦いに雑念はいらん。俺たち傭兵の仕事は命 がけなんだ。
그럴 수 있겠는데?
余計なこと考えてると早死にするぞ。
야, 진짜 그럴 수 있겠는데? 나이도 찾고 싱글이고 그럴 수 있어.
さあ、とっとと支度しな。 次は王国での仕事だ。少し距離があるから夜が明けたら出ると言っといたろ
그러고 보니
う。まったく、お前以外はもう 外 で待っ てるぞ。
아마 이번에 애 낳는 거 없는 것 같은데?
ジェラルトさん、すまんが来てもらっていいか。
どうした？
突然申し訳ありません。
こんな時間にガキどもが揃って 何の用だ。
역해가 겁나 이뻐. 저거 봐.
実は私たち盗賊団に追われているんです。どうか力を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。
盗賊だと？
ええ、野営中に襲撃されたのです。
うま いこと仲間と 分断されて多勢に無勢。
여캐가 전형적인 미인상 아니야? 남캐들은 약간 그 일본 꽃보다 남자에서 F4에 나올 것
金どころか命まで取ら れるところでした よ。
その割には随分とのんきな。
같아. 전부 데자뷰일 것 같습니다.
ん？
<laughs> 그럴 수 있어요.
その制服。
村の外に人影。かなりの大所帯だ。
꽃남의 F4 같지 않아?
来 やがったか。
되게 잘생기지 않았어?
たく。ガキどもはともかく、この村を見捨てるわけにはいかねえ。おい、行くぞ。用意はいいな。
네, 훈타님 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 뭐 세이브가 있네. 아, 6시간 안에 세이브가 있는데 뭐가 좀 이상하네. 아, 나는 초회차인데 이상하네. 아, 묘하죠? 전부 기분 탓이에요. 이게 보니까 이게 중고였나 본데 딱 보니까 중고 같네, 중고.